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. 오늘은 연립방정식의 활용 문제, 어, 교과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일 기본적인 어, 구매할 때 개수를 찾아내는 연립방정식이에요. 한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립방정식의 활용 문제는 표를 이용해서 구하는 게 가장 쉽고 간편합니다. 문제에서 한 송이에 천 원, 그다음에 천오백 원 하는 장미와 백합을 합해서 이십 송이를 사고 이만 삼천 원을 냈다라고 되어 있네요. 그리고 장미와 백합을 몇 송이씩 샀는지 구하라고 문제가 나왔습니다. 자, 그러면 미지수가 두 개가 되는 거겠죠? X는 장미를 산 개수, Y는 백합을 산 개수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본격적으로 표를 한번 그려볼게요. 표는 백합을 산 개수, 장미를 산 개수, 그 다음에 총 금액으로 나타낼 겁니다. 그래서 장미와 백합 개수, 그 다음에 총 금액, 그리고 맨 아래줄에는 어, 개수와 금액을 총합한 총 금액이 나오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장미는 우리가 장미 개수를 X개라고 했고 백합의 개수를 Y개라 했으니까 X라고 Y를 써주고, 장미의 금액은 천 원이었고 백합의 금액은 천오백 원이었기 때문에 금액에다가 천오백 원을 써줄 겁니다. 그 다음에 총 구매한 개수는 이십 개라고 했고, 네, 총 구매한 금액은 이만 삼천 원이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이십 개와 이만 삼천 원을 기입해 줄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제 식을 한번 세워볼게요. 식은 두 개가 나와야 하는 거예요. 결국 이 표에서 답을 다 알려주고 있으니까 식 두 개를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식은 개수를 이용해서 식을 세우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x 더하기 y는 이십이다 라는 식을 세울 수가 있겠죠. 두 번째 식은 금액에서 찾을 수 있는 거예요. 어, 장미 금액이 천이었는데 x개를 샀으니까 장미에서 나온 금액은 천 엑스, 그 다음에 백합에서 나온 금액은 천오백 엑스가 되겠죠. 그래서 천오백 엑스 더하기 천 엑스는 이만 삼천이다 라는 식을 세우게 될 겁니다.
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식을 모두 세웠으니까 어, 연립방정식을 풀어서 해를 찾아보는 것을 할 차례예요. 우리가 연립방정식은 대입법과 어, 가감법을 이용해서 어, 문제를 풀게 됩니다. 저는 여기서 가감법을 이용해서 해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식을 이렇게 두 개로 정리를 하고 밑에 천 엑스 더하기 천오백 와이는 이만 삼천이라는 숫자는 너무 크기 때문에 양변을 오백으로 약 나누어 줄 거예요. 오백으로 나누어 주면 이 엑스 더하기 삼 와이는 사십육이라는 식을 얻게 됩니다. 근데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우리가 소거를 하기 위해서 어, 뭐를 없앨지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저는 x를 없앨 거예요. 그래서 첫 번째 주어졌던 식 x 더하기 y는 이십이라는 식에서 양변에 이를 곱하게 될 겁니다. 양변에 이를 곱해서 보기 좋게 이 엑스 더하기 삼 와이는 사십육, 그 식 밑에다가 써줄게요. 이 엑스 더하기 이 와이는 사십이라는 식을 적게 됩니다. 연립을 할게요. 두 식을 빼면 되겠죠? 그러면 y는 육이다 라는 식을 얻게 됩니다. 다음에 주어진 y값을 첫 번째 식에 대입을 해서 어, 식을 세울 수 있을 거예요. 이 엑스 더하기 삼 곱하기 육은 사십육이라는 식을 얻게 됩니다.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돼요? x를 찾아야 되니까 이 엑스는 사십육 빼기 열여덟이라는 식을 얻게 되고 이 엑스는 이십팔이다 라는 식을 구하게 됩니다. x는 십사가 되겠네요. 양변에 이를 나누어 줘서 구한 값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답을 찾았으니까 x는 십사, y는 육 이렇게 쓰면 안 돼요. 왜냐면 장미꽃의 개수랑 백합의 개수를 물어봤기 때문에 x의 값은 장미꽃이었죠. 그래서 장미꽃의 개수는 열네 송이, 백합의 개수는 여섯 송이다 라고 식을 다시 정리해서 답을 써주셔야 합니다. 또 도, 송이 안 써서 틀리는 경우들도 있죠, 친구 여러분들. 그래서 답을 정확하게 기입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오늘 교과서의 활용 문제, 연립방정식 활용 문제 풀어봤어요. 이제 라면 먹으러 고고싱!